아, 자꾸 풀리네.
팔이 버틸 수 있으면 매일 하는 루틴이 맞긴 하는 것 같은데 팔이 못 버티더라고.
시작. 시작. 왜 이렇게 거대하지?
아니, 말고 시작해요?
와.
고! 스트랩 뛰어야겠다.
벗어도 돼요.
아니, 지금 무슨 몇 판이나 했다고 하시는.
아,
성현이가 약간 훅이 좋네.
Ready go!
존나 센데?
Ready go!
아.
Ready go!
테이블 테이블.
시작. 아, 이거 내가 너무 썼어. 다시. 시작. 아, 이거 말이 안 돼. 다시.
그리고 와. 와. 오케이, 오케이.
많이 아파.
Ready.
나나 너가 너도 내 할 수 있으니까 나나 재웅이가 30.
아. 꼬마 외쳐. 꼬마 외쳐.
Ready go!
아. 사이드 가도 오케이. Ready go. 아, 근데 top이 돼버렸네. Top 되면 안 돼. 그냥 빨리 끝내.
Ready go!
아, 이 힘에서 밀린다.
아, 엄청 세다. 진퉁을 했으면 넘길 때.
Ready go!
마지막으로 한 돌리잖아.
아, 맞아.
시작.
아, 테이블 또.
왔어요. 팔씨름이니까
시작.
날로 밀어야 돼, 진서가 그걸. 어휴, 오케이. 됐다. 야, 테이블이 안 잡히는 게.
아니, 둘 다 존나 무거워가지고.
와, 나 진짜 오랜만에 토스다.
아, 피곤하다.
Ready go.
Ready go.
들어왔다.
망했어.
성열 화이팅!
망했어.
자, 잡았다. 테이블.
탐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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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탐마.
Go!
이야, nice.
아, 팔 아프다.
자세 좀 괜찮았어. 내 등.
와, 그리고 진석이가 잘 넣네, 훅을.
자세 이상했어?
아, 영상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
몸을 좀 더.
Ready go.